잘 나온다, 여기. 나 따라해봐. 턱, 턱 넣어봐.
왜? 왜?
아니, 고가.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일.
다시 듣기. <laughs>
요즘에는 세수를 해. 나 세수를 안 했었거든?
응.
<laughs> 그러니까 약간 피부가 안 좋아지더라고.
응. 뭐야? 블랙핑크는 거의 나한테 한 줄기 빛과 같았지. 희망이었어. 고등학교 때. 약간 종교에서 종교. 응.
나는? 나 좋아하는 가수 많지. 요즘엔 정재환.
뭐야? 그?
좋아하는 배우. 도경수. 아니, 도경수를 좋아하는 거라서.
그지.
나는 이보영 좋아하고.
이보영, 그지, 그지, 그지.
이보영 진짜 my favorite.
그치.
너무 예쁘고 요즘 자주 듣는 노래. 정재환. 이거는 진짜 거기밖에 없어. 그 사운드 클라우드.
근데, 아, 사클.
사랑이 아니 여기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다르기를.
우리는 다른 사람과 다르게.
오.
근데 이거
응,
어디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고.
응.
응.
인생 노래? 내 기쁨은 너가 그냥 그, 그, 기억이 안 나네.
내 기쁨은 어쩌고. <laughs>
너가,
어쩌고. 벤티레이션.
어, 맞아.
인생 노래가 있나 사람마다?
뭐, 엄청나게 힘을 줬다든가, 아니면 뭐 오래 그 자주 들었다든가 그런 거?
최근엔 진짜 정재환 노래를 미친 듯이 들어가지고.
그래요?
인생 영화.
제일 많이 울었던 거는 지금 만나러 갑니다.
아니 울었다는 게
그게 인생 영화 아닐까?
그런가?
이렇게 눈물 흘린 적이 없었어.
또 보면 또 울까?
잘 모르겠어. 이것도, 아, 이것도 한 두 번 봤어.
이별의 슬픈 영화 보러 가야겠다.
Let's go.
<laughs>
너 저번에 울었잖아. 영웅. 그래서 눈물 포인트 진짜 많았는데? 간신히 깍깍 참았는데?
진짜로?
어.
참지 말고 보면 안 돼, 나중에?
<laughs>
내가 휴지 챙겨갈게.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 참아 참게 되더라.
응. 왜?
친구들이랑 가다 보니까.
아, 그거 아니어도 난 상관없어.
응. 약간 쪽, 약- 약간 쪽팔려가지고 친구들한테.
근데 막 진짜 참을 수 없는 게 있지.
그지. 집에서 볼 때는 약간 이제 <laughs> 막 이러지. 어.
나중에 하지 말겠다.
그렇죠, 그렇죠.
나는 당연히 해리포터임.
어.
너무 사랑해.
넷플릭스 추천.
넷플릭스 추천.
체인소맨.
체인소맨?
응.
그거 애니메이션?
어.
그렇게 재밌어?
꿀잼, 꿀잼, 맨.
나는 오징어 게임이 너무 좋았어.
아, 맞지. 이거 재밌. 꿀통잼. 좋아하는 음식. 아, 이제 힘들다, 힘들다. 나
좋아하는 음식. 뭘 힘들어.
최근 반영. 햄버거. 햄버거가 먹어도 질리지가 않더라고.
근데 나랑은 햄버거 안 먹네?
<coughs> 누나랑 뭔가 좀 더 좋은 거 먹고 싶으니까.
순대볶음 많이 있어.
네.
나는 김치찌개, 김치찌개, 제육볶음, 뭐, 뭐, 비빔밥, 뭐, 낙지볶음
김영미, 김영미.
등등. 싫어하는 음식.
그런 음식, 해산물,
해산물,
가지,
가지,
너무 매운 거.
홍어.
와우. 눈과 눈썹 사이가 되게 멀다, 누나 여기가.
어, 맞아.
그지? 나는 이만큼인데 누나 이만큼인데.
내가 엄청 먼, 먼 편이야.
응.
왜냐면 눈이 작아서 그런 것 같아.
아니야, 귀요미야, 김영미. <laughs> 김영미. 이상형. 순이백.
맞냐고. 아니잖아. 이상형? 발전 가능성.
여기 상처 났어.
왜?
저번에 며칠 나무 작업, 나무를 잘랐거든?
어머.
나무를 잘랐는데, 그러니까 나무를 이제 톱으로 잘라서 큰 거를, 그럼 이제 그거를 좀 더 짧게 잘라야 된단 말이야.
왜 자꾸 그래? 어, 어.
근데 도끼로 그냥 에이! 내려치고 이제 말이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나무 파편이 막 근데 근데 크 해가지고 그냥 엄청 아프진 않았어.
아,
조그만 게 그냥 싹 긁고 왔더라고. 그땐 몰랐는데 이제 샤워하고
따가워.
막 이렇게 하는데 어? 뭐가 있나 하고 봤더니 상처였어.
너무 조심해.
그냥
상처가 너무 많아요. 여기, 여기, 제 몸에 여기저기 너무 많아.
여기
나랑 친해지는 법.
나랑 친해지려면
윤준환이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나랑 친해지려면 어, 일단 계획을 잘 짜준다. <laughs> 어.
진짜로? 안 짜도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건 맞는데
계획을 짜준다.
같이 놀 때 리드를 해준다. 그러면 리액션 짱.
너가?
어.
<laughs> 웃기네. 저 이렇게 의존적인 남자야. <laughs> 내가 계획을 잘 안 짜서 어때? 그래도 너보다 훨씬 많이 짜지.
같이 짜가는 과정도 나쁘지 않아.
어차피 둘 다 싫어하니까. 나랑 친해지는 법.
책을 읽어준다.
<laughs> 뭔 소리야.
책 같이 읽어주기. 일단 공감해주기.
아, 책을 같이 읽어준다는 게 멘트 이렇게 읽어주는 게 아니고 같이 읽는다는 거야.
책을 같이 읽기. 어, 어. 그리고 공감해주기.
그렇지. 그건 아닌 것 같아, 근데.
그래?
나랑 친해지는 법. 선 넘지 말기. <laughs> 자기 할 일 열심히. 요즘 가장 하고 싶은 거.
가장 하고 싶은 거?
저녁 아니냐고.
그건 항상 하고 싶고, <clears throat> 누나랑 여행 가기.
어디로?
그건 어디든 다 좋은데 여행 가고 싶어. 조금 길게 가고 싶어. 짧게 말고. 그러니까 이제 보통 여행 가면 약간 무조건 아 밖에 돌아다녀야 돼 약간 그거 있잖아.
나도 그런 거 진짜 좋아해.
그게 아니라 날이 많아서 하루 정도는 아, 안 나가도 되겠네 하고 이제 있는.
내가 양양 갔을 때 하루를 거의 그렇게 있었어.
그러니까.
너무 좋았어.
어.
그냥 잘 사람 다 자고 그냥.
그니까.
나? 요즘 가장 하고 싶은 거. 쉬는 거?
그치. 난 연상. 이건 변함이 없어.
원래도 연상이었지. 난 너 만나면서 바뀌어가지고. 변화.
내 목표.
너의 목표.
나, 난 드라마 연출 피디가 되는 게 목표야. 일단은.
그치, 바뀔 수 있지.
어.
연출비.
일단 이렇게 크게 잡아놓고 이제 해보면서 이제 어느 게 더 마음에 드는지 해보는 거지.
약간 봉사는 얘기해, 너.
어떤 거?
봉사.
모두의 손발이 오그라들면서 눈물 질질 짜게 만드는 그런 기가 막힌 로맨스물을 연출하고 싶다고.
뭐라고? 무대에서?
손발이 오그라들면서
나는
직업이 꼭 아니어도 돼. 주짓수 블루 벨트 따기 이런 것도 엄청난 목표지. 블루 벨트 아무나 따는 거 아니니까.
내 브랜드 만들어.
브랜드? 웬 브랜드? 옷 브랜드?
아니?
어.
어떤 분야일진 잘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내 감성이 담긴 브랜드를
응. 음.
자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일.
귀마개 끼기.
요즘엔 정신없이 빨리 자야 돼, 빨리 자야 돼 이러고 자는데. 여기까지 일단 해보고.
아.
예쁘게 해봐.